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에게 성취될 말씀 제목입니다. 복이 있는 자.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이 있는 자임을 다시 한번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사도 요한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이 나 요한은 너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라고 자신을 소개를 해요. 이때 당시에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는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본 것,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라고 계시의 말씀을 주십니다. 원래는 불신자 상태와 같은 자였던 자가 예수님을 보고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우레의 아들로 그 기지를 예수님이 그대로 꾸짖으시고 나를 따르는 자가 아니면 적이라고 세상과 꼭 똑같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자가 지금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 사도, 사도 요한이 되게 됩니다. 베드로와 팀이 돼서 많은 사역을 하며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사람, 바로 사도 요한이었죠. 그런데 많은 사도들이 다 죽고 그 뒤에 일어났던 후대들도 죽고 끝까지 많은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사도 요한을 살려주세요. 그래서 사랑의 사도로 요한 일, 이, 삼 서를 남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또 능가해서 많은 사람이 죽는데도 불구하고 구십이 넘어서 끝까지 살게 돼요. 그리고 유배를 당해서 밧모라는 무인도에 가는데 그때 하나님의 계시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후대들을 위해서 말씀을 남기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요한계시록을 남기게 됩니다. 요한이 남긴 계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계시가 요한계시록이에요. 자, 그리고 이 말씀을 두루마리를 가지라 해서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그리고 그걸 갖다 먹으라고 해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그래서 우리들에게까지 이 예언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많은 사단의 문화의 것들을 먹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때 당시에 도미티안이라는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
인간이 아니라 나라가 아니라 이 배후 세력이 있다. 바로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탄은 지금 어떠한 존재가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있었던 존재, 곧 창세기 때부터 있었던 옛 뱀이다. 이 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 그리고 이 뱀은 지금 요한계시록에 머리가 일곱 개이고 일곱 왕관을 쓴 붉은 용으로 묘사되고 있죠. 바로 뱀, 마귀, 사탄, 온 천하를 지금 깨고 있다. 그리고 이 사탄은 원래는 하나님을 천, 찬양하던 천사장이었는데 미가엘 군대와 싸우게 되면서 이 천사장만 쫓겨난 게 아니라 그 따르는 무리도 이 땅에 쫓겨나게 된다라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설명하고 계세요. 그리고 권세 있는 자를 잡아서 이 땅에 우상을 세워서 강제로 굴복하게 하고 숭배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비방하기 위해서. 그러나 이들의 끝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불과 유황과 모세, 그 따, 따르는 자들도 세세토록 고통을 받게 된다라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미 결론을 알고 가시는 자들이에요. 사탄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못에 가둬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따르는 자들도 가둬진다는 거. 그래서 절대로 우리 렘넌트들은 따르는 자가 아니라 저항하는 자, 어린 양을 바라보고 어린 양을 따라서 저항하여 승리하는 자임을 다시 한번 붙잡기를 바랍니다. 사단을 따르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우상에게 경배하고 표를 받는 자 누구든지 밤낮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반드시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들의 끝은 멸망이에요. 하지만 지금 고난 당하는 것 같고 지금 힘든 것 같지만 지금 약한 것 같지만 그리스도의 증거를 붙잡은 자들은 절대로 약한 자가 아니다. 하지만 이 인내만 견뎌내면 예수에 대한 믿음만 끝까지 지키면 너희는 반드시 승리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러니 너희는 선택하라 라고 지금 강요하고 계시는 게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끌려가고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저항하면 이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바라볼 때 이기느냐? 바로 유다지파 다윗의 뿌리이신 어린 양을 바라볼 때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어린 양을 바라볼 때 사도 요한은 어? 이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어린 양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바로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우리를 위하여 고초를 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다 끝내시고 이루신 분이에요. 그리고 진 것 같지만은 원수를 사랑하셔서 원수의 죄까지 십자가에서 모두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 렘넌트들은 사단 문화와 저항하며 반드시 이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원하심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게 있도다. 우리 렘넌트들이 보좌의 능력으로 오직 할 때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을 정복하고 왕노릇할 거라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하고 불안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소망과 도전하라고 주신 말씀. 지금까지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가 하나님을 비방했지만 멸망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고 하는 공부는 반드시 영적 문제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도 무엇을 바라봐야 된다고요? 바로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 그 그리스도가 지금 없는데 어떻게 바라보냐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어린 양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하루에 한 번만 가져도 반드시 세상을 왕노릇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붙잡습니다. 진짜 배후 세력은 사탄이다. 그래서 어린 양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저항하여 증인으로 이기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